안녕하세요, 핍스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시세 차익이 큰 경매 물건 하나 가져왔습니다. 소개를 해드리면요. 강서구 명지동에 있는 명지국제신도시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 101동의 1803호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 평수는 보시다시피 건물 면적 114제곱미터 45평 물건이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2019년 8월 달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현재 4년 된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4년 정도 됐으면 수리할 필요는 전혀 없겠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총 30층, 최고층 높이가 30층 중에서 우리 물건은 18층 1803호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물건의 감정가는 9억 1,400만 원인데요. 한번 유찰이 됐어요. 그래서 20% 빠진 금액, 지역별로 이게 한번 유찰되면 빠지는 금액이 조금씩 다른데요. 부산의 경우에는 한번 유찰되면 20%가 빠집니다. 그래서 최저가는 7억 3,120만 원, 요 금액 이상으로만 입찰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다 보니까 7,312만 원 수표 한 장 끊으셔가지고 2월 22일 날 화요일 날 부산에 가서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소유자는 SL푸드라고 나와 있는데요. 채무자는 또 이름이 다르죠. 김재문 씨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채권자는 대구은행으로 돼 있고요. 밑에 사진 보시면 아파트가 4년 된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사실 앞에 넓은 도로를 끼고 있고 현관문 사진이라든지 그런 것도 보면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크게 손댈 게 없더라. 보통은 이제 경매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 공실일 경우에는 현관에 법원의 어떤 조사 서류라든지 아니면 어떤 채권 은행에서 보내는 여러 가지 이제 전단지들이 많이 붙는데, 보통 이 사진상의 현관에 이런 사진들이 많이 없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사람이 살고 있거나 관리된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특이사항으로 보시면 임차인이 있죠. 김문환 씨라고 해서 2019년 11월 13일 날 이 아파트에 전입을 하셔서 보증금 7천만 원에 월세 40만 원으로 월세 세입자로 여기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전입일을 보면 2019년 11월 13일이거든요. 우리 말소 기준 권리로 이제 지금 등기 권리상 나와 있는 제 최고 선순위 물건이 2019년 11월 11일 날 대구은행에서 빌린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데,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이틀이 늦죠.
이 임차인이. 그러다 보니까 후순위 임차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순위 임차인인데 지금 배당 요구 확정일자도 받았고 뭐 배당 요구도 신청하셨는데 보증금이 지금 7천만 원이다 보니까 다 배당을 다 받아가십니다. 그래서 사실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후순위 임차인이 있는 그런 물건이고, 아까 전에 감정 가격이 9억 정도 됐잖아요. 9억 정도 됐는데 시세는 지금 제가 뒤에도 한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조금 더 높은 상황이다 보니까 어떤 보증금, 요 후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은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채권 총액 역시도 뭐 4억 7,300 정도 되는데 뭐 채권 총액이 여기에서 그 가등기 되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등기부 등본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등기부 등본인데요. 소유권을 나타내는 게 이제 갑구에 있죠. 그래서 갑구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이제 채무자는 김재문 씨였고 소유자는 SL푸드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소유권을 나타내는 이 갑구에 보시면 2016년 5월 31일 날 김재문 씨가 이 아파트를 매입을 하셨습니다. 근데 바로 밑에 갑구에 보면 가등기가 걸려 있어요. 주식회사 SL푸드라고 되어 있는데요. 같은 날 본등기까지 소유권 이전까지 다 마치셨고요. 금액은 5억 7천만 원으로 매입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소유자가 김재문 씨에서 SL푸드로 바뀐 상황이죠. 근데 특이한 거는 5억 7천에 지금 매입을 하셨는데 제가 요 매입하셨던 2020년 6월 달에 이 아파트의 시세를 찾아봤더니 한 5억 중반 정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어떤 권리 순위가 앞에 없다라고 하면 뭐 정상적인 거래라고 보여지는데요. 문제는 1구에 보시면 최초 근저당이 아까 전에 채권자가 대구은행이 있었잖아요. 보시면 2019년 10월 30일 날, 그러니까 가등기로 넘겨받은 시점은 20년 6월이거든요. 아까 전에 5월이었나요? 20년 어찌됐든 최선순위 근저당보다 뒤에 가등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근저당 설정한 금액들을 다 안고서 추가적으로 내가 더 돈을 보태서 지금 어떤 이 아파트를 넘겨받았다라는 뜻인데, 중요한 거는 앞에 쌓여있는 근저당, 지금 대구은행에서 빌린 3억 3,200에다가 플러스해서 2020년 5월 13일 날 밀리언캐시 대부에서 빌리신 7천만 원 합하면 두 개가 한 4억 정도 되는 상황인데, 5월 13일 날 이 순위로 지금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는 것도 5월 13일이죠. 2020년.
근데 SL푸드에서 가등기한 시점은 2020년 6월이거든요. 근데 앞에 근저당이 4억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5억 7천을 주고 샀다. 그러면 거의 합치면 9억이란 금액이잖아요. 이때 당시 시세는 5억 중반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떤 제3자가 이 김재문 씨하고 좀 관계되는 어떤 제3자하고 어떤 좀 작업을 한 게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의심으로 인해서 원래 돈을 빌려줬었던 기술보증기금이랑 그 다음에 중소기업은행이 사해행위 취소로 인한 원상회복 청구권 가처분 소송을 내셨다가 결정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김재문 씨의 채무를 좀 다른 데로 돌리기 위한 그런 사회행위다라는 부분들을 법원에서 인정하다 보니까 받아들여졌고, 소유권을 넘겨받았던 SL푸드 역시도 뭐 김재문 씨하고 어떤 뭐 커넥션이 있지 않냐라는 부분으로 지금 계속해서 경매는 진행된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갑구상에서 소유권이 넘어왔지만은 사회행위다 보니까 그대로 경매는 진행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세입자가 있었잖아요. 세입자 역시도 지금 2019년도 11월 13일 날 전입을 하셨는데, 계약은 2019년 10월 26일 날 계약을 하시고 결국에는 잔금 내고 입주하신 거는 한 그로부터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이제 입주를 하셨어요. 근데 요분 같은 경우에는 19년 11월 13일 날 입주를 하시다 보니까 보통 계약 기간은 2년이죠. 2년 채우고 2021년 11월까지 2년 채우고 임차권 등기를 해서 지금 나가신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2년 계약 기간이 2년이다 보니까 아까 전에 그 summary상 보여드린 거 보면 관리비 미납이 2021년 11월까지 미납 금액은 없다라고 합니다. 2년 정도까지는 본인이 이제 임차권 등기를 해서 나가더라도 본인의 계약 기간이다 보니까 요때까지는 이 세입자 김문환 씨가 아마 <clears throat> 관리비를 내신 걸로 보여지고요. 아마 2021년 12월부터는 체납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낙찰받아도 결론적으로는 내가 소유권을 이전받고 명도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더라. 왜냐, 이 김문환 씨 세입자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을 다 변제받으시다 보니까 보증금을 변제를 이제 받으려고 하면 낙찰되고 나서 낙찰자의 인감증명서가 첨부된 명도 확인서를 들고 법원에 가서 낙찰자의 인감증명서가 첨부된 명도 확인서를 법원에다 제출하셔야지만 배당을 받으실 수가 있다 보니까 명도하는데 되게 협조적으로 번호키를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명도도 수월한 그런 물건이더라. 그래서 뭐 달리 인수할 것도 없고 명도 역시도 수월한 그런 물건이다 보니까 더 매력적인 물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물건이 좋은 거는 뭐 앞서 제가 처음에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적인 부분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감정가가 9억인데 현재 시세나 어떤 실거래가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먼저 잠깐 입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우리 해당 물건지에 있는 위치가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인데요. 부산의 서부지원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해당 단지가 보통 이 주위에 지금 포진되어 있는 아파트들 연식이 전부 다 한 3년에서 4년 정도 된, 뭐 좀 길면 7년에서 8년 정도까지 된 거의 대부분 신축과 준신축 위주로 아파트가 구성이 돼 있고요. 현재 지금 여기 빈 공터로 보이시죠? 우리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에서 바로 앞에 빈 공터 역시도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대명화학이라는 회사가 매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백화점 부지로 권장을 했었는데 이 대명화학이라는 회사가 뭐 아디다스, 푸마 가지고 있는 패션 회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물류, 작년에 로젠택배도 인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류도 지금 확보가 돼 있는 회사인데다가 부동산이나 다른 쪽으로도 좀 다방면으로 어떤 수익이 좋은 아파트다 보니까 해당 여기 부지에 뭐 지금 모다 아울렛 패션 브랜드죠. 모다 아울렛이랑 백화점이 같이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는 하는데 아직 뭐 확정은 아니다라는 그런 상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우리 물건이 아까 101동에 1803호였잖아요. 그래서 남서향인데 이 앞에 들어서는 어떤 그런 그 건물이 지금 뭐 백화점으로 추정은 되지만 우리가 18층이라고 하면 백화점 건물 따라서 조망이 조금 더 나온다 안 나온다라는 부분들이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조망은 잘 나오지만 향후에 앞에 뭐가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조망이 조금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 명지국제신도시가 사실은 이제 하단처럼 바다를 이렇게 끼고 있다 보니까 바다 조망이 나오는 단지들이 많은데 우리 단지는 바다 조망까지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인근의 백화점이라든지 또 영화관, 기본적인 상권 시설들도 잘 갖춰져 있고 어떤 행정처라든지 뭐 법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지금 계속해서 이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살기에는 좀 괜찮더라. 뭐 유일한 단점이 지하철 역시도 지금 현재 뭐 <clears throat> 2020년 하반기에 이 하단에서 녹산으로 가는 지하철이 지어질 예정이라서 정주 여건은 조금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입지 설명은 잠깐 드렸고요.
주변에 아파트들하고 해당 단지 보면서 현재 시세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 해당 물건지의 어떤 그 호가 사항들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우리는 아까 전에 45평이었잖아요. 45평 전용 면적이 아까 114제곱미터였는데 여기 단지 정보 들어가시면 여기 지금 평으로 환산을 하면 45평이거든요. 그래서 45평에 아까 전에 우리 전용 면적은 114였는데 요거는 A타입은 112제곱미터죠. 그래서 얘는 아니고 B타입 같은 경우에는 114제곱미터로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45평 중에서 이 B타입 물건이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현재의 이 호가, 집주인들이 팔겠다라고 하는 금액이 가격대로 살펴보시면 10억 5천에서 12억 3천까지 포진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우리 감정가액이 9억 1천만 원 정도 되는데 한번 유찰이 됐죠. 그래서 지금 7억대까지 떨어졌는데 현재의 어떤 우리가 중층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호가 상황을 보시면 저층이 지금 10억 5천에 나와 있고요. 고층이 11억 5천 정도 나와 있는데 현재 우리 물건은 한 18층 정도 되다 보니까 요 사이 금액 한 11억 정도면 시세로 봐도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고가는 현재 지금 12억 한 3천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초보분들이 조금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게, 이게 결국에는 호가라는 건 집주인이 내가 팔고 싶다라는 희망사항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주변의 시세하고 상관없이 가격들을 많이 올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평형 따라서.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경매 물건을 볼 때는 다른 평형의 가격들도 좀 합리적인지, 그래서 작은 평형들이 좀 탄탄하게 받쳐줘서 우리 평형의 시세가 결정이 된 건지를 살펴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작은 평형부터 살펴보면 33평이거든요. 33평 역시도 지금 가격이 7억에서 9억, 34평도 지금 7억 중반에서 8억 중반, 40평대도 현재 8억 1000에서 9억 5천, 그 다음에 40평 A타입 역시도 8억에서 11억. 그렇다라고 보면 45평에 우리가 11억이라고 한다는 금액은 호가상황만 놓고 본다라고, 요 단지의 호가상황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밑에 평형부터 좀 차례차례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는 그런 시세다 보니까 과하지는 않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변에 우리 단지를 이제 분석을 해봤으면 주위에 비슷한 평형대의 호가 시세도 같이 살펴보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 우리 단지만 입주민들끼리 단합을 해서 아파트 가격을 높게 우리가 팔자라고 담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항상 경매 물건 시세 확인하실 때는 주위 단지도 같이 살펴보시는 게 좋은데, 옆에 있는 이 더샵 명지 퍼스트월드 2단지나 밑에 있는 3단지 이 주위에 있는 아파트들은 대부분 연식이 3년에서 한 7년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단지는 4년 차다 보니까 뭐 큰 차이는 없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다른 단지 비교해 볼 때 비슷한 평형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평형에 이제 경매 나온 물건이 45평이다 보니까 40평도 아까 전에 호가로 있었죠. 그래서 뭐 42평에서 한 49평 정도로 설정하신 다음에 주변의 어떤 아파트의 가격을 살펴보시면 삼정은 아까 전에 제가 11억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근처에 있는 비슷한 아파트는 지금 13억에서 10억 하더라. 비슷한 40평대가. 그 다음에 2단지 역시도 16억의 매물이 지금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더힐 시그니처라고 하는데 요게 지금 9억 중반에서 13억 정도 합니다. 요게 이제 예전에 부영 아파트인데요. 지금 최근에 이름을 바꿨습니다. 더힐 시그니처로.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단지 정보를 보시면 2019년, 그러니까 뭐 우리 아파트랑 큰 연식 차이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요 아파트 역시도 현재 호가가 9억 6천에서 13억까지 포진해 있다 보니까 우리 단지의 어떤 가격 10억에서 12억이라고 하면 큰 무리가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호가상은 지금 저희가 한번 살펴봤고요. 중요한 건 또 실거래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호가만 높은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거래가도 같이 살펴보는 게 좋은데, 우리 물건 45평일 경우에 지금 이 실거래가를 살펴보시면 최근에 9억 중반까지 이렇게 거래가 됐죠. 물론 뭐 2019년도 5억 중반에서 최근에 뭐 2020년 6억 중반, 그 다음에 21년에는 9억 5천까지 이렇게 시세가 좀 급격하게 그래프로 보시듯이 이렇게 좀 급격하게 오른 상황들을 보이는데, <clears throat> 항상 비교하실 때는 우리 단지부터 밑에 평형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비교해서 우리 45평이 정상적인 실거래가인지 정상적인 시세인지 항상 우리 단지 살펴보고 옆 단지 같이 살펴보고 하시는 부분들은 필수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45평이 9억 5천인데 한 건이 거래됐잖아요, 작년에. 그래서 이게 좀 한 건만 좀 특이하게 거래된 거 아닌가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34평 보면 뭐 최근에 7억 정도, 6억 9천에 거래가 됐고, 40평은 뭐 7억 초반, 41평은 8억 중반이다 보니까 45평에 9억 5천은 적정한 금액이더라. 우리 단지만 놓고 봤었을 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주위에 이제 단지들도 한번 똑같은 기준으로 우리가 호가를 살펴봤듯이 살펴보셔야 되는데, 요 호갱노노에 있는 <clears throat> 필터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필터에 들어가셔가지고 우리가 이 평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40평에서 50평 미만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주위의 어떤 단지들 가격을 보면 우리는 9억 5천에 거래가 됐었는데, 우리 단지 삼정 그린코아 같은 경우 9억 5천에 거래가 됐었는데, 좀 전에 보셨던 더샵 명지 퍼스트월드 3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억 5천 정도의 거래가 됐더라. 그리고 더힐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도 10억 중반까지 실거래가 찍혔더라 라고 보신다라고 하면, 우리 단지만 놓고 봐도 그렇고 옆 단지하고 비교해서 놓고 시세를 봐도 적정한 금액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 지금 나와 있던 이 아파트의 감정 가격 9억 1,400인데 여기에서 한번 유찰돼서 지금 7억 3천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아까 전에 우리가 호가 상황으로 보면 호가도 적정하더라. 근데 우리 층수 대비해서 이 아파트의 시세를 우리가 판단을 예상을 해보자 라고 한다라고 하면 현재 시세가 한 11억 정도는 우리가 봐도 되겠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저가에서 우리가 시세가 한 11억 정도라고 하면 시세 차익이 거의 뭐 4억에 가까운 그런 물건이다 보니까 실거주 하실 분들이나 투자로 하실 분들도 상당히 매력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정주 여건도 점점 뭐 앞에 백화점도 건립이 되고 나중에는 지하철까지 들어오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현재 시세 차익 4억이라는 금액은 너무 매력이 있지 않냐라고 해서 오늘 요 물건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입찰 보증금 7,300만원 찾으셔서 2월 22일 날 입찰 가셔가지고 꼭 낙찰 받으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